뭐 어떤 BJ는 쏘지 말라 그랬다고? 그 BJ는 돈을 많이 버는 BJ잖아. 그러니까 굳이 별풍선이 아니더라도 무슨 광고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그 별풍선 이외의 것에서 돈벌이가 되기 때문에 별풍선 쏘지 말라는 거야. 그 BJ가 수익이 별풍선밖에 없어 봐라. 별풍선 쏘지 말라고는 말 하겠니? 제발 좀 생각 좀, <laughs> 좀 생각 좀 하자, 좀. 어? 그 BJ, 유명 BJ 아니야. 어? 광고도 달고 막, 어? 별풍선 이외에 돈벌이가 있는 BJ 아니냐고. 그런 BJ니까 쏘지 말라고 그러지. 어? 별풍선 쏘지 말라는 BJ가 뭐 몇이나 되냐? 뭐 그런 걸 일반화시키면 안 되지. 이렇게 막 황당한 얘기를 자꾸 나한테 자꾸 하니까 내가 더 이러는 거 아니야. 어? 어? 아니, 별풍선 쏘지 말라고 하는 BJ가 있긴 있겠지. 근데 그게 맞냐고. 많진 않지. 드물지.
이제부터 다 알려준다니까. 또 여름이 되지. 지금보다 더 뜨거워지겠지. 아쉬운 이름값이.